아, 아니 오늘 얼굴이 조금 상기되어 있는데
더 땡겨. 아, 어제 한잔 했습니다.
어, 몇 시까지 마셨어요?
<laughs> 새벽 두 시요.
아, 블루베리 모임 있었어요?
네, 경남 임원진회의가 있어가지고, 예, 거제도 가서 또 새벽 두 시까지 달리다 왔습니다.
음, 라이브 방송 할 때 나왔던 질문인데 블루베리 나무 심는 시기, 그게 이제 언제가 가장 좋을지 이게 질문이 많더라고요.
아우, 죽겠네. 네. <clears throat> 네. 음, 블루베리 나무를 심는 시기는 뭐 일 년 열두 달 다 심어도 됩니다. 가능은 해요. 예. 가능은 한데, 뭐,
뭐 가능은 하지만 그 중에 가장 좋은 시기,
네. 저는 봄, 가을 추천드립니다. 봄, 가을, 예.
봄, 가을에.
사람이 좀 편해야지.
음,
겨울에는 피트모스나 흙이 얼어 있어서 심기 어렵고요. 사람도 춥고.
음, 영하로 되기 전에까지는 큰 문제 없나요?
그렇죠. 얼지만 않으면 괜찮은데, 겨울에도 <clears throat> 작업이 가능한데, 어, 수분을 좀 머금고 있으면 다 얼어버리니까, 예, 그 부분에 문제가 있죠.
아, 그러면 열두 달 다 가능은 하지만 이제 겨울은 뭐 어차피 힘든 부분이고 제외시키고 그 중에 가장 좋은 시기는 봄, 가을.
네네. 네, 자, 네. 봄, 봄, 가을, 예.
그럼 봄에 심을 때 좋은 점이 따로 있나요?
네네. 봄에 심을 때 좋은 점은 일단은 비가 좀 자주, 봄비가 자주 오니까, 어, 뭐, 물을 이렇게 줘야 될 부분이 좀 적어지는 그런 부담을 줄일 수, 줄일 수 있어서 훨씬 낫죠.
음. 그럼 게으,
예.
게으른 사람한테 좋은 점 말고,
원래, 원래 블루베리가 좀 게을러도 <laughs> 되는 농사라서, 예.
그러면 <clears throat> 식목일이 과학적인 나름 맞네요.
어, 식목일 이전 추천드립니다. 그러니까 채, 하루라도 빨리 심어야지 빨리 뿌리가 내리고 빨리 뻗어가니까.
아, 지금 그러면 남부지방, 여기 경상도 지방에서 어, 지금 기준으로 봤을 때는 봄일 때 조금 디테일하게 설명을 좀 해주시면 한 이월 말도 아직 얼어있지 않을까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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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이월 말 삼월 초, 그 정도. 어, 그때 되면 낮 온도는 올라가서 괜찮고요.
네네.
그리고, 어, 저는 이게 블루베리 잎이 달려 있지 않을 때, 그래서 잘라서 이동을 한다든지, 이렇게 좀 그 운임 비용이 줄일 수 있을 때 이렇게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
네.
음, 뿌리가 좀 빨리 뻗는 장점 같은 게 있나요?
빠르면 빨, 빨리 심으면 빨리 심을수록 뿌리가 빨리 내리죠. 네.
그러면 가을에 심을 때 같은 경우는 뭐 가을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뿌리가 퍼지는 게 한계가 있지 않을까요?
네네.
날씨 영향에?
음, 그러니까 단순 비교를 하자면 내년 봄 식재냐, 올 가을 식재냐.
네.
저 같으면 올 가을에 최대한 빨리 심는 거죠.
아, 빨리 심으면 그러면 가을에 심어도 뿌리가 활착이 되긴 되나요?
네. 네, 뿌리는 내려 있습니다. 네.
아, 그러면 봄엔부터 바로 성장을 할 수 있으니까.
네, 내년에 탄력을 바로 붙일 수 있으니까 어, 낫죠. 근데 뭐 아마 그럴 거예요. 그게 시기가 어, 나무에 좋은 시기보다는 아마 사람들의 사정에 맞추는 경우가 많습니다. 농지가 준비되고 특히 자금이 준비되는 시기가
음, 공짜 인력이 많을 때.
어, 쉽지 않죠. 근데 뭐 어떻게 됐건, 예. 외부 인력도 다 비용이니까 뭐 지인분들 도움을 받는다든지 아니면 개인이 작업하더라도 좀 시간 여유가 있을 때 하시는 게 서두르지 않고, 예, 충분히 만들 수가 있죠.
아, 그럼 적절하게 심는 거는 이제 봄이 좋은데, 만약에 여유가 있다면 한 해라도 빨리 최대한 당겨서 심는 게 좋네요.
네네. 네. 네.
가을이라도.
하루라도 빨리 심는 게 더 좋습니다.
음, 겨울은, 겨울에 심으면 조금, 예를 들어서 뭐 동해 피해라든지 뿌리가 언다든지 뭐 그런 약간의 피해가 있지 않을까요?
음, 겨울에는 심어놓고 이제 물을 줘야 되는데 물 주기가 쉽지가 않죠.
네.
다른 뭐 배관이라든지 이런 게 얼어 있으니까. 예, 그 부분이 있어서 저는 겨울 식재는 추천드리지 않고, 여름에는 장마 때 비도 너무 많이 오고 일단 사람이 더워서 작업 효율이 안 납니다.
음, 네.
뭐 일, 이십 개, 백 일, 이십 개 아니면 나무 열 그루, 스무 그루 심는 거는 크게 어렵진 않지만 농장 규모가 커지면 커질수록 그 외부 인력의 효율성까지도 생각을 해야 되니까, 네, 그래서 봄, 가을 추천드립니다.
아, 네. 음, 그러면 주의할 점은 뭐 한여름에 나무를 심을 때나 혹시 한겨울에 나무를 심을 때 꼭 심어야 된다.
네네. 네.
그 시기밖에 시간이 안 된다고 하면 뭐 일단 뭐 겨울은 재배를 시켜도 되겠죠.
네네.
겨울은 어차피 땅이 뭐 안 파지니까 심을 수가 없는 거고, 한여름에 나무 심을 때 꼭 심어야 된다 할 때 주의할 점이 있을까요?
그렇죠. 네네. 네네. 음, 일단 작업 인력들의 건강, <laughs> 건강을 제일 우려해야 되고, 굉장히, 굉장히 덥습니다.
나무, 나무의 건강이 아니고?
<laughs> 열사병, 일사병, 예, 주가 납니다. 그러면 뭐, 여름에 꼭 굳이 작업하신다면, 그 밤낮이 바뀌는 거죠. 새벽, 저녁에 심는다든지, 이렇게 해서라도.
아, 오히려 뭐 한 다섯 시, 여섯 시 해가 빨리 뜨니까?
네, 그렇죠. 예. 뭐 새벽, 뭐 한여름에는 다섯 시 정도만 해도 어느 정도는 보이니까 작업이 가능할 거예요. 그리고 여름 같은 경우는 이제 장마 때 과습이 올 수도 있어서 그 부분을 배수구를, 네, 예, 일단 사람 먼저, 사람 먼저 살고 봐야 되고요.
네. 아, 이건 이제 나무, 나무나요? 사람이 아니고? 음. <laughs> 네.
그 다음에 나무적인 측면을 보면 과습을 좀 조심해야 되고, 과습 후에 오는 고온기 때 건조. 그러니까 피트모스라는 자재 특성상 발수성이 있거든요.
네.
물을 처음에 잘 안 먹어요.
네, 네.
근데 그렇다고 해서 백을 만들면서 물을, 피트모스를 해면하면서, 어, 물을 먹이고 예전에는 그렇게 작업을 했었는데, 이동할 때 또 너무 무겁다 보니까 아예 그냥 건조한 상태의 피트모스에서 블루베리를 심고 물을 주는데, 어, 물을 여러 번 자주 많이 주셔야 돼요. 적어도 한 일주일 정도는 그냥 손으로 계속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야지 피트모스의 수분을 충분히 먹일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 한 번 수분이 잘 들어가기 시작하면 그 뒤부터는 이제 쉽게 들어가나요?
네. 그렇죠. 예. 그, 그 뒤에도 한번 말려버리면 또 물을 또 잘 안 먹는 특성이 있습니다.
아, 그러면 또 중요한 게 나무를 심고, 심고 바로 뒤에 예를 들어서 해야 될 일, 뭐 봄, 그러니까 여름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물을 계속 지속적으로 피트모스에 이제 물을 좀 채워준다든지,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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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물을 먹이는 거는 봄, 가을도 동일합니다. 예, 똑같이 동일한데, 어, 저희 같은 경우는 바로 이렇게 비료를 주는 행위는 좀 지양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 다 동일한 거고. 아, 왜 이유가 있나요?
처음에는 예, 물만 줘가지고 뿌리가 어느 정도 새 뿌리가 나오면서 이게 어, 보통 뭐 착근, 발근이라 그러는데 어느 정도 자리 잡을 때, 그러니까 쉽게 표현하자면 사람도 이사라고 하면 물갈이도 하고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잖아요.
네네.
그래서 어, 옮겨 심고 나서 뭐 적어도 한 이 주 정도는 물만 줘가지고 뿌리가 어느 정도 움직일 수 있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비료로 탄력을 붙이는 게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뿌리가 땅에 퍼지기 전에는 물만 주고 이제 퍼질 준비가 됐을 때 비료가 투입이 되면 되나요?
네네. 네네. 네, 그게, 그, 그거는 뿌리를 파볼 수는 없잖아요. 근데 위에 지상부에서 신초가 조금 조금씩 움직일 거예요.
네네. 네네.
연두색에 신초가 움직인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비료를 주시는 게, 그게 이 주가 될 수도 있고, 시기별로 뭐 한 달이 될 수도 있고. 예, 네네.
만약에 비료를 바로 줬을 때는 어떻게 되나요?
어, 저는 좋은 결과를 한 번도 <laughs> 못 얻었습니다. 잎이 탄다거나, 갑자기 비료가 과하게 들어가서 잎이 탄다거나, 아니면 좀, 뭐랄까, 정신 못 차리는 <laughs> 경우가 많더라고요, 나무가.
음, 그러면 약 이, 삼 주 정도는 일반적으로 걸리는 거네요?
네.
어, 가을은 조금 느려지지 않을까요? 뿌리 활착이?
가을, 가을에는 그래도 뭐 봄하고 가을하고 보면 아침 온도, 오후 온도, 그다음에 일조량이 그렇게 크게 차이 나지 않기 때문에 가을에도 뿌리는, 예, 지상부는 좀 덜 움직이더라도 지하부는 이렇게 활성화돼서 뿌리가 내리더라고요.
네. 그럼 나무 심은 뒤에 비료 주는 건 이, 삼 주.
네네.
그럼 이, 삼 주 뒤에는 어떤 비료부터 투입을 해야 될까요? 그 뒤부터는 상관없나요?
어, 그 뒤부터는 뭐 저희가 쓰는 블루베리 전용 비료, 폴리킹을 예로 들자면, 어, 성장용 비료, 그러니까 질소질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 성장용 비료를 쓰시는 게 적합하죠.
네네. 그럼 또 가을은 제외시켜야 되죠. 질소가 들어가면 안 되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뭐 가을에는 그냥 뿌리만 내리라고 물만 줘가지고 요렇게 어, 나무가 뿌리 내리도록 하고 봄부터 비료를 주고. 근데 가을 식재 때 이게 뭐 품종마다 다르지만 저희 듀크 같은 경우에는 가을에는 전정을 하지 말고 심, 심으셨다가 봄에 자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뭐 위에 지상부를 자르는 것보다는 오히려 그 잎, 남아있는 잎에서 광합성을 해서 그냥 뿌리 내리는데 도움되는 게 저는 더 낫다라고 생각을 해서, 어, 봄에는 강전정을 해서 신초 발생을 이렇게 강하게 유도하는 게 좋다고 생각하고, 가을에는 그냥 잎을 그대로 단 상태로 심어가지고 그 다음에 봄에, 예, 강전정을 해서 수형을 잡아 나가시는 게, 예, 더 낫다라고 생각합니다.
심는 시기에 따라 강전정을 해야 되고 안 해야 되고 그런 게 있을까요?
음, 봄, 여름 식재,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팔월, 칠월 정도까지, 어, 팔월 이전 식재까지는 강전정을 해서 심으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리고요.
네.
그 이후에는 그냥 그대로 잎이 있는 상태로 그대로 두는 게 좋다 생각하고, 그리고 신초 발생도 있지만은, 어, 블루베리도 유실수이기 때문에 수형 문제가 있거든요. 나무의 모양, 형태가 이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강전정을 해가지고 수형을, 나무 수형을 이쁘게 잡아가야지, 아, 원하는 대로 이렇게 좀 나무를 키워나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네, 네.
하우스 재배는 좀 다를 수 있어요.
아,
그러니까 좀 늘어져도 줄로 유인한다든지 묶는다든지 끈을 튕겨가지고 고리를 잡는다든지 해서 수형을 강제로 억지로 잡을 수 있지만, 토경 재배 같은 경우에는 뭐 저희 농장도 그렇지만은 그냥 유인 없이 그냥 키우니까 수형을 되도록이면 그 쓸모없는 가지를 안 만들 수 있게, 처지는 가지를 안 만들 수 있게 강전정을 해서 이렇게 나무를 이쁘게 만들어 나가는 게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네네. 음, 그럼 아까 전에 여름 이후에, 여름 이후에 할 때는 강전정을 안 하고 그냥 심어도 된다 했잖아요.
네네. 네네.
그러면 수형에는 문제가 없을까요? 아니면 그 다음에, 아, 그 다음 봄에?
그 다음, 그 다음에 봄에, 예. 봄 혹은 겨울에, 예.
아, 아, 심을 때만 전정을 안 하는 거네요.
잘라가지고 수형을 잡는 거죠. 근데 이, 네네. 네네. 그래서 뭐 저는 사실 봄전, 봄 식재가 더 아까 그 운반할 때 뭐 비용 문제, 부피 문제 이런 것도 있지만은 잘라서 바로 심어버리고 수형이 바로바로 보이니까 잎이 없을 이른 봄이 제일 적기가 아닌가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네. 음, 네네. 음, 일반적인 적기는 봄이지만, 이제 예를 들어서 돈이 걸려 있고 수익을 빨리 창출하려면 한 해라도 당기는 게 좋다.
네네. 그렇죠. 하, 하루라도 당기시는 게 좋습니다.
이걸로 정리하면 되겠네요. 아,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